네, 안녕하십니까. 네, 동작이 안 된다는 에어컨 PCB 기판을 보내주셨네요. 기판이고 디스플레이, 네, 그리고 이쪽에는 리모컨. 네, 여기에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뭐냐면 이쪽에 연결될 수 있는 그 케이블이 있는데요. 이쪽 디스플레이 화면 나오는 쪽하고 여기 케이블, 이거 꼭 좀 같이 좀 챙겨 주시고요. 제품에 따라서는 리모컨 약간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컨 같이 좀 꼭 챙겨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수리를 하고 동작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전기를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를 꽂게 되면 여기저기 전원 공급이 되면서, 네, 저기 준비된 과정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스탠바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기도 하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리모컨을 가지고 동작을 시켜봅니다. 운전 정지 눌러보게 되면 여기가 리모컨 수신부거든요. 네, 여기가 새까맣게 되어져 있는 게 리모컨 수신부니까, 네, 여기다 대고 이렇게 눌러보면, 네, 불 들어오고, 네, 부팅되는 상태, 네, 동작되는 과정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꺼볼까요? 네, 이와 같이 리모컨도 동작이 되고 기판과 더불어서 디스플레이에 나타나는 것도 동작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꼭 같이 챙겨 주실 것은 고장났다 그래서 이쪽 기판만 달랑 보내실 것이 아니라 여기 액정, 네, 그리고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 리모컨 같이 챙겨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간단하게 동작되는 상태를 영상으로 찍어서 문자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꼭 연락처도 같이 메모 좀 해서 문자로 보내주시거나 해서 연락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내실 때는 지금처럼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하고 고장 증상, 네, 그 다음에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써 보내주시고요. 감사합니다.